예, 지오무역입니다. 저희는 타사에서 구입한 레이저 용접기도 SUP 슈퍼 용접기 한해만 가까운 지역에 출장 서비스 나갑니다. 이 회사도 저희 회사와 4.5km 떨어져 있습니다. 용접건 안에 각종 렌즈가 있으므로 현장에서 철저히 검사하기에는 많이 불편하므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같은 건을 그냥 교체해서 옵니다. 교체한 용접건은 저희 회사에 다시 수리하는데, 이건 같은 경우에는 포커스 렌즈, 반사 렌즈, 시준 렌즈 다 나갔습니다. 물론 현장에서 포커스 렌즈만 교체해도 사용이 가능하나 한 달도 안 돼서 또 문제가 발생할 것이 분명합니다. 용접건 수리한 다음 고출력 테스트를 약 5분에서 10분 진행하고 다시 포장해 놓습니다. 다른 고객 AS 요청이 들어오면 이 용접건을 가져가서 교체 작업을 합니다. 대부분 업체는 용접건 교체 이후 바로 입금하는데, 가끔씩 가다가 여러가지 핑계로 며칠 심지어 몇 달 늦게 입금하는 회사도 있는데, 이런 업체에서 다시 AS를 요청이 들어오면 과연 가서 AS 해줄 업체 몇이나 있을까요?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데 수년간 안에는 레이저 용접기 판매하는 업체들이 압도적인 갑이라고 봅니다. 장기적으로 레이저 용접기 관리해줄 업체 잘 선정하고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지오무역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